오늘 이 시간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하여 기도의 능력과 하나님의 응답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하여 기도에 대한 깊은 진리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는 모든 삶 속에서 각자 각자가 늘 문제와 또한 고난들을 만나기 마련입니다. 그럴 때 근데 우리들은 어디로 향합니까? 세상은 해결책을 말하기를 흔히 돈, 아니면 그 외 인간적인 관계라든가 그 외 눈에 보이는 것들에서 찾으려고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자녀요 믿음의 백성된 성도라면 먼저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는 것이 마땅한 일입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그 놀라운 기도의 능력, 그리고 더 나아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진실한 그 응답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이야기가 오늘 본문의 말씀의 내용이기도 합니다. 기도에 대해서 말할 때 우리는 단순하게 우리의 소원을 말하는 것처럼 간혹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기도할 때마다 우리는 흔히 어느 누구도 이해하지 못한 각자 각자의 힘듦과 어려움을 토로하기 나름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 시간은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시간입니다. 그때마다 우리들은 하나님과의 교제를 통하여 우리의 영혼이 하나님 앞에 서게 되는 귀한 시간임을 우리는 알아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우리는 온전히 기도의 그 능력을 그리고 하나님의 응답을 보게 되어지는데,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는 우리의 기도 생활 자체를 돌아보는 시간이 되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사도행전 12장의 이 말씀을 통해서는 사도 베드로가 결국은 경험하게 되어진 박해, 힘듦, 어려움, 복음 전파를 통하여 당하게 되는 환난에 대하여 우리는 똑똑히 보게 됩니다. 그런데 그 힘듦이 어려움은 과연 무엇입니까? 죽음이라는 것입니다. 헤롯 아그립바가 유대인들의 환심을 사기 위해서 요한의 형제인 야고보를 죽였습니다. 그리고는 급기야는 베드로까지 체포하고 베드로까지 아마 죽이려는 계획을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므로 유월절이 지나가기를 기다리면서 이제 감옥에 가두게 되어집니다. 오늘 말씀의 시작은 바로 그 내용으로 시작하고 있지요. 하지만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철저하게 감시당하고 있는 베드로. 군인들에 의해서 철저하게 감시당하고 옥에 갇혀서조차도 그냥 옥에만 갇혀있는 것이 아니라 좌우 사방으로 결박하고 군인들이 붙잡고 그렇게 보초를 서는 가운데에서 옴짝달싹할 수 없는 그러한 처지와 지경에 이른 바로 사도 베드로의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일들을 우리들 각자가 예를 들어서 이러한 환경 가운데 있다면 어떠한 마음을 가지게 될까? 바로 어찌 보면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 가운데 막다른 골목이 바로 오늘 말씀 가운데 사도 베드로의 처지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오늘 말씀 가운데 우리가 읽은 이 본문 말씀 5절의 말씀 가운데 이렇게 힘들고 어려운 막다른 골목길 가운데 있는 그러한 지경의 사도 베드로가 엄청난 전환점 가운데 나아가게 되는 것을 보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5절 말씀 같이 한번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이에 베드로는 옥에 갇혔고 교회는 그를 위하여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하더라. 할렐루야. 사도 베드로의 상황은 너무나도 절망적입니다. 옴짝달싹할 수 없습니다. 막다른 골목길에 있습니다. 코앞에 이제 죽음을 기다릴 수밖에 없는 그런 지경입니다. 하지만 교회가 그런 상황 가운데에서 어떻게 했습니까? 기도했다라고 말합니다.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하더라. 결국에는 교회가 현재 사도 베드로가 당황한 이 상황과 환경, 이것보다도 더 크신 하나님의 능력 가운데 구하며 기도하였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는 궁극적으로 놀라운 일이 일어나게 됩니다. 천사가, 주의 사자가 밤중에 나타나 사도 베드로가 옥에서 나오게 되는 그런 엄청난 기적의 역사를 경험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천사가 밤중에 나타나서 베드로의 옆구리를 쳐서 깨우기도 하고 쇠사슬이 풀리기도 하고 감옥의 문이 스스로 열리기도 하며 어느 누구도 상상할 수 없는 기적적인 장면들이 연출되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이 내용들이 사도 베드로 자신조차도 믿기지 못할 정도로 환상으로 여겨질 정도로 너무나도 초현실적인 상황이었음을 말씀에서는 분명하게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옥에서 나오게 된 베드로가 마가의 어머니의 마리아의 집에 도착합니다. 거기는 어때요? 많은 성도들이 또 모여서 계속하여 기도하였던 곳입니다. 근데 거기에 로데라는 여종이 있었는데 베드로의 목소리를 알아보고 일단 문을 열어줘야 되는데 문을 두드리는 베드로를 뒤로하고 믿기지 않아서 그 소식에 놀라서 사람들이 달려가서 먼저 그 소식을 이야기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랬더니 뭐라고 그래요? 사람들이 미쳤구나. <laughs> 아니 지금 베드로가 지금 옥에 갇혀있는데 무슨 소리 하는 거야? 믿지 못하는 것입니다. 이때 우리는 무엇을 보게 됩니까? 기도는 열심히 하였지만 하나님께서 그 기도에 대하여 응답하시는 그 기도의 응답의 능력을 그들은 믿지 못하고 로데라는 여종이 전한 그 소식을 온전히 듣지 아니하였던 그들의 모습을 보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결국에는 이제 베드로가 계속 문을 두드리니까 문을 열어주죠. 그리고는 베드로를 맞이하게 되는 그 무리의 사람들.
이들을 통하여 볼 때 베드로가 전하는 이야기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바로 당신들의 기도에 응답하시고 이렇게 믿을 수 없는 상황들을 하나님께서 응답하여 주시고 능력으로 보여주셨다라고 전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이 기도의 능력과 더하여 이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신 가운데 하나님의 영원하신 계획과 목적 안에서의 그 다스리시는 섭리를 우리는 똑똑히 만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기도는 무엇입니까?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그 상황을 변화시키는 힘이, 능력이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분명히 명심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사람의 힘으로는 절대 할 수 없는 일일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말씀을 의지하지 않습니까? 사람으로는 할 수 없으되 하나님으로서는 할 수 있느니라. 할렐루야. 이러한 사실을 의지하며 기도의 생활이 지금 회복되어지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는 그러므로 상황을 변화시키는 영적인 도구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사람들은 말하죠. 우리가 할 수 있는 거는 기도밖에 없어요. 근데 여기서 말하는 이 기도밖에 없다는 사실, 근데 말로는 그렇게 어찌 보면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 같이 말하지만 한편으로는 그냥 푸념하고 체념하는 것처럼 그렇게 말할 때도 있다는 사실입니다. 하지만 기도밖에 없다는 그 기도가 결국에는 바로 무엇입니까? 강력하게 능력을 발휘하는 하나님의 응답이 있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그러한 일들이 오늘 말씀을 통하여 나타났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또한 기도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그 주권을 온전히 신뢰하고 믿음으로 고백하는 고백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기도를 할 때 우리는 분명히 명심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간절하게 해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기도할 때도 어때요? 주의 이름으로 기도하며 나아가지만, 주님의 이름을 부르지만 우리의 마음은 의심하고 궁금해하고 정말 될까? 정말 그렇게 될까? 이런 마음들을 가질 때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그러한 마음들이 드는 이유는 바로 뭘까요? 때마다 기도하지만 기도를 마치고 나면 때마다 변하지 아니한 늘 똑같은 자리, 똑같은 환경과 똑같은 문제를 맞닥뜨리는 우리의 늘 버릇처럼의 그런 일들 때문에 우리는 기도를 하면서조차도 그 기도의 능력을 의지하지 못하고 의심하는 가운데 있을 때가 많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이 시간 기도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간절하게 하나님 앞에 아뢰며 의지하며 나아가는 기도가 마땅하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5절에서도 교회가 그를 위하여 기도할 때 하나님 앞에 그냥 기도했습니까? 아니라는 겁니다. 간절히 기도했다는 사실입니다. 간절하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가운데 우리의 마음은 어떠합니까? 우리의 연약함을 온전히 하나님 앞에 고백하는 것입니다. 나는 할 수 없습니다. 나는 연약하고 부족하고 우리는 연약하고 부족하여 하나님이 아니시면 안 됩니다라고 고백하며 기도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이를 통하여 우리는 하나님의 주권을 의지하고 신뢰하는 믿음으로 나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기도에 있어서는 우리가 온전히 아뢰는 가운데 인내하는 믿음이 또한 필요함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기도가 비록 즉각적으로 응답되지 아니한다 할지라도 우리는 하나님의 그 주권 가운데에서 그때가 어느 때인지는 알지 못하지만 그때를 믿고 하나님 앞에 주의 이름의 능력 가운데 의지하며 기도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본문 속에서 성도들이 밤을 새워 또한 기도하는 것을 보게 되죠. 그리고는 하나님의 응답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떠했습니까? 하나님께서 실로 응답을 해주셨을 때 그들은 어떻게 했어요? 믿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이 바로 오늘 말씀 가운데 나와 있는 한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들의 일상적인 기도 생활에 우리들 자신의 모습을 보는 현장이 또한 그러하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기도하지만 그 기도에 있어서 정말 하나님께서 응답하여 주실까? 그렇게 의심하는 경우가 참으로 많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작은 믿음이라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 온전히 간절함으로 나아가 믿음의 고백 가운데 하나님의 주권을 의지하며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하나님의 때를 지키시며 응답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이 시간 우리가 그런 기도 생활을 회복하기 위하여 하나님 앞에 간절함으로 고백하며 믿음의 고백, 신앙의 고백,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는 그러한 믿음의 고백이 함께하는 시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러므로 기도는 무엇입니까? 또한 함께하는 기도라는 사실이에요. 혼자 기도하는 것도 있지만 함께하는 기도. 우리는 함께하는 기도하니까는 보통 보면 중보기도 이런 표현들을 막 쓰는데 우리를 위하여 중보하시는 중보자는 오직 우리에게 누구밖에 없어요? 예수님밖에는 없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성경에서는 우리가 누군가를 위하여 기도할 때 또한 무리가 모여서 기도할 때 그 기도를 합심하여 드리는 기도요, 또한 더불어 함께하는 기도라는 표현으로서 도고 기도라는 표현을 성경에서는 분명히 쓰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입버릇처럼 중보기도라는 표현을 쓰기보다는 우리의 중보자 되시는 유일한 중보자 예수님께서 하나님 우편 보좌에서 우리를 위하여 중보기도하고 계시지만 우리는 더불어 문 영혼들과 또한 교회를 위하여 함께 모여 기도할 때에 합심하는 기도, 함께하는 기도 혹은 도고 기도라는 사실을 기억하며 우리가 말을 하더라도 온전히 분별하며 기도 생활을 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렇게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기도의 자리가 회복되어지는 가운데 함께 기도하는 그 순간 하나님께서는 교회 가운데 놀라운 응답의 역사로 함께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예수함께교회도 이제 설립한 지 1주년이 이제 넘었습니다. 어찌 보면 우리가 첫 예배를 드린 지부터 시작해서는 1년이 이미 넘었습니다.
그런데 그 가운데 우리는 늘 하나님께서 성령을 통하여 성령께서 우리에게 열매를 맺어주시고 또한 이 예배당이 가득 차기를 늘 기대하는 마음이 있지만 그때가 언제인지 알지 못하나 우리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합심하여 오늘 이 말씀 가운데 나와 있는 간절히 한 무리로 모여 교회에 그 함께하는 기도가 저와 여러분들의 예수함께교회 기도가 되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이미 알고 계심에 하나님의 일하심이 예수함께교회에 속한 바 그 첫 시작은 바로 이 교회를 세우심부터 이미 시작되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일하심이 그 가운데 또한 잃어버린 양들이 돌아오는 구원의 창구요, 또한 구원의 방주로서의 역할로서 예수함께교회가 그 가운데 그 사명을 감당하게 되어질 때에 하나님께서 그 일들을 하나하나 하나님의 때에 반드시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목도하게 하시며 확증하는 가운데 복음 전파를 위하여 쓰임받는 예수함께교회로 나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어느 작은 교회에 심각한 가뭄이 그 지역에 찾아왔답니다. 농사로 생계를 이어가야 되는 성도들이 주로 그러니까 시골인가 봅니다. 거기에 금식하며 함께 모여 비가 내리기를 위하여 기도 모임을 시작했다고 합니다. 네, 하지만 비가 오지 않았다는 거예요. 근데 어느 날 한 어린 소년이 우산을 들고 기도 모임에 참여하기에 왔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비가 올 것이라고 생각도 하지 않고, 하나님, 우리는 지금 비가 필요합니다. 비가 내려야지 우리가 곡식을 위하여 농사 지은 것들이 제대로 무르익어서 결실을 맺을 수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 비를 내려주세요. 모여서 기도하면서 비가 내릴 것에 대한 준비는 전혀 안 하는 것이. 근데 한 어린 소년은 뭘 들고 왔어요? 우산을 들고 왔어요. 기도를 마치고 나서 돌아가는 발걸음, 그 가운데 비가 뚝뚝뚝 빗방울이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여기서 우리는 무엇을 알 수 있습니까? 비를 내려 주옵소서 기도한 그 무리의 사람들, 근데 그 가운데는 한 어린 소년의 그 기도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이 반드시 있을 것에 대한 신뢰와 그 믿음이 그 우산을 준비해온 어린 소년 가운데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이러한 일들을 통하여 우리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 믿음의 고백 가운데 기도할 때 그 기도에 대한 응답이 반드시 있을 것에 대한 그 믿음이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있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므로 기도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것이다 라는 사실입니다. 요한복음 14장 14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무엇이든지 내 이름으로 구하면 내가 행하리니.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주의 이름으로 주의 이름의 능력으로 기도할 때 그 기도에 대하여 행하시는 분은 누구예요? 하나님이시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또한 이 땅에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신 우리의 하나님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렇게 하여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또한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것처럼 기도는 하나님과의 교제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라면 하나님과는 절대 뗄래야 뗄 수 없는 존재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일상도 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우리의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와 늘 함께하는 일상이 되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들의 일상 가운데 기도하는 것은 우리의 일상 가운데 한 부분이 아니라 전체 자리를 차지하고 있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일상이 예배가 되고 일상이 기도가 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야 하겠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누가복음 18장에서는 항상 기도하고 어떻게 낙심하지 말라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기도하는 마음 가운데 낙심할 이유가 전혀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주의 이름의 능력으로 이미 우리가 기도하는 그 기도의 그 첫 구절을 뗄 때 벌써 우리 가운데 있는 낙심하는 마음들이 떠나가고 물러가며 응답되어질 기대와 믿음의 고백 가운데 함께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기도를 통하여 우리는 우리의 필요가 채워지는 어떤 것으로 여기기보다는 오히려 하나님과의 관계가 온전히 깊어지게 되는 것이 바로 기도임을 다시금 새길 수 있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기도는 무엇입니까? 우리의 믿음의 또 실천의 모습이기도 하다라는 사실입니다. 야고보서에서는 그러므로 이렇게 말씀합니다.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말라라고 말합니다. 기도할 때 어떻게 하라고요? 믿음으로 구하래요. 그러므로 믿음으로 구한 기도는 결국에 믿음의 실천적인 모습이 됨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단순한 기적의 이야기처럼 보여지는 이러한 일들, 그런데 중요한 것은 기도를 통하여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그 능력, 그리고 신실하심 가운데 우리를 다스리시는 섭리하심의 그 은혜를 우리는 맛보았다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를 포함해서 지금 우리들의 삶 가운데 혹여라도 어떤 감옥이 있지는 않습니까? 어떤 상황이 닥쳐가지고 힘들고 힘들고 힘들어요, 어려워요, 이러한 마음들이 있지는 않습니까? 사실 예배를 드리면서 아까 전에도 사도신경을 하기 전에 주여 삼창을 하고 사도신경을 했잖아요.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지금 호흡하는 게 조금 힘들어요. 요즘 들어서 자꾸 이렇게 스트레스를 받기만 하면 스트레스가 이기지를 못해갖고 자꾸 이렇게 호흡이 가쁘고 뭔가 좀 그래요. 그래서 오늘도 주의 이름을 세 번 부르고 담대함으로 예배를 드리기 위하여 주여 삼창을 하고 사도신경으로 예배를 드리기 시작했는데, 어찌됐건 중요한 것은 주의 이름의 능력 가운데 기도할 때 믿음의 실천 가운데 하나님의 그 응답 가운데 그 능력의 은혜가 바로 기도하는 우리들 가운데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이러한 사실 가운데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우리가 어쩌면 갇혀있을지 모르는 그 감옥 가운데에서 우리를 온전히 주의 사자를 보내어 문을 열어주시고 자유케 하신 그 자유함의 은혜를 누린 사도 베드로처럼 저와 여러분들도 그러한 은혜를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기도하는 성도를 찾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믿음으로 구하는 자, 간절히 부르짖는 자, 그리고 하나님의 뜻에 자신을 맞추는 자, 자신의 뜻에 하나님을 맞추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자신을 맞추며 나아가 그분의 능력과 그분의 은혜를 드러내는 바로 그리스도인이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기도할 때 하나님의 뜻을 구합니다. 그리고 또한 그분의 응답을 신뢰하며 나아갑니다. 기도는 상황을 변화시킵니다. 불가능을 가능케 하시는 하나님의 그 방법을 의지하며 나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시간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 가운데 간절함과 온전한 믿음의 고백 가운데 있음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바꿔주시는 그 우리의 상황의 변화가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언제 임할지 모르지만 어느 순간인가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로 받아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이 시간 이후로 그러므로 우리의 기도 생활이 온전히 변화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쉬지 말고 기도하는 것 중요합니다. 끊임없는 기도 중요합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온전히 하나님 앞에 간절함으로 아뢰는 믿음의 고백이 있는 기도가 중요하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이 시간도 우리가 이렇게 고백하고 기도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기도가 믿음과 인내로 드려지게 하시며 기도할 때 나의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그 응답하시는 때를 기다리는 인내와 믿음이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 교회가 특별히 기도의 능력을 경험하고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 돌리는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함께 기도하며 온전히 하나님 기뻐하시는 그리스도인의 삶이요 교회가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